밴드리더 솔직히 맘에 안 들면 귀 만져주세요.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역할을 줄 거예요. 밴드 이름을 같이 생각해 주셔야 돼. 한 명당 3개씩 밴드 이름을 정하게 됐어요. 일단 대표님이 이미 어제 보내줬어. 곰베스터. 에반게리온을 만든 가나크스 스타디오의 저 애니 작품 곰버스터 더블 놀려라에 나오는 로봇 병기 이름. <laughs> 우리랑 무슨 상관이에요, 대표님. 소니코스트, 대구, 나가사키, 가고시마 남쪽 3도시의 만남. 울트라걸즈, 일본 대표적인 캐릭터 울트라맨에서 차용한 이름. 와, 1, 2, 3 다 안되겠다. <laughs> 그래서 이 대표님 이렇게 말한 다음에 누구도 아무 말도 안 했어. 밴드는 내일 밴드죠. 내일 밴드? 밴드 이름 단땅 후루후루. 여러분들이 아무 말이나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한글로만 할 겁니까? 저는 영어나 그런 둘 다 일본에서도 한국에서도 쓸 수 있는 게 좋은데. 아, 진짜 어려워. 안 되겠어. 졸려서 생각이 안 나. 자, 여러분 멤버 소개합니다. 저는 기타 보컬 맡는 레이짱입니다.
기타 이다희입니다.
베이스 모모카입니다.
와.
오늘은 이렇게 합주를 하는 날이기도 하지만 밴드 이름을 아직 못 정했기 때문에 지금부터 5개 일단 후보가 있고 그거를 들어주시고 여러분들이 투표를 해주시면은 그걸로 이름이 정합니다.
정하기 전에 밴드 이름의 의미가 있잖아요. 그 의미를 한번 이제 소개를 시켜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소니코스트는 대표님이 말을 해주셨던 건데 그게 후보 1, 후보 2는 Melting Trip.
대구가 더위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녹아내릴 것처럼 더운 대구에서 만난 세 사람이 여행을 하면서 밴드 활동을 하는 그런 밴드가 됐으면 좋겠어서 그런 의미를 담아서 한번 지어봤습니다.
세 번째는 이거 제가 생각했습니다, 여러분들. 레몬소다 믹스. 레이짱의 레, 모모짱의 모, 다희짱의 다. 소라는 이름에 멤버가 들어와주면 완벽한데. 그리고 믹스는 한국이랑 일본이랑 믹스. 후보 4.
대일밴드는 제가 지었는데 대구의 대랑 일본의 일, 대구, 일본, 일본. 대일밴드가 반창고잖아요. 상처를 감싸주는 그런 감성적인 의미도 있다.
후보 5는
스타피치.
제가 만들었어요.
챗GPT.
AI가 만들었다 이거지.
열심히 열심히 귀엽게 귀엽게 예쁘게 예쁘게 라고 막 많이 상담하고 AI랑 나왔어요. 나와서 진짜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게.
지금 대일밴드라는 이름이 모든 사람이 반창고를 당연히 대일밴드라고 부를 정도로 정말 유명하고 큰 회사가 있어서 상표권에 등록이 돼 있는 상태라서 저희가 아마 사용을 하게 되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이제 투표 결과 한번 확인해 볼까요?
둘 다 레몬소다네. 뭔가 별론데 레몬소다입니다가 뭔가 이상해. 네, 안녕하세요 스타피즈입니다는 뭔가 밴드 이름 같은 느낌인데.
처음에 근데 생각했던 거는 그냥 발음이 나는 입에 잘 붙으면 좋을 것 같아서 약간 밝은 이미지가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해피, 한국어로는 해피라고 일본어는 하피라고 하잖아. 해피 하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해피 하피.
발음이 귀엽죠.
해피 하피.
저희가 이 자리에서 이름을 딱 정해서 오늘 이걸로 하겠습니다 하면 참 좋았겠지만은 아쉽게도 의견이 하나로 모아지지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내부적인 회의를 통해서 밴드 이름을 결정하면 어떨까 싶어요.
네, 그래야겠네요.
아쉽다. 뭔가 딱 정했으면
맞아. 와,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단 오늘 온 곳이 와보이서 마츠리 여기입니다. 오늘은 첫 데뷔입니다, 여러분들. 첫 무대예요. 밴드 이름은 지금부터 밴드 멤버들이랑 같이 얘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투표 많이 일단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데일밴드가 그래도 진짜 인기가 많았고 <laughs> 댓글을 보면 다 데일밴드를 아쉽게도 저작권, 상품권 때문에 못했고 우리가 정했던 밴드 이름은 하나, 둘, 셋! 해피해피입니다.
한일 밴드니까 이제 한국 발음, 일본 발음이 다 들어있는 이름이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정하게 됐습니다.
이런 것도 준비했어요. 귀엽죠?
제가 찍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간발해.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따뜻한 채팅 부탁할게요. <laughs> 못한다고 하지 마세요. 이따가 나중에 볼 거예요. 확인할게요.
그러면 첫 번째 무대 해피하피 밴드 여러분의 멋진 연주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자, 오늘도 나요 공항으로 핸드폰 꺼놔요. 제발 날 찾지 말아줘. Take me to new world anywhere 어디든 깜깜한 있고 싶어서 알기만 하면 Shining the light, life 안녕하세요, 해피하삐입니다. Your love is gonna be the one. 今はまだ悲しいラブソング、新しい歌歌えるまで。 저희가 오늘 사실 첫 공연이에요. 밴드 결성한 지 얼마 안 됐고 많이 긴장을 했지만 이렇게 따뜻하게 봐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떨려서 어제는 잠을 못 잤거든요. 오늘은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저희 첫 공연 마지막까지 마무리 잘하도록 노력할 거고 이제 유튜브 채널도 구독 네, 잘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마지막은 신나게 여러분들도 박수 <laughs> 해주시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은 아이면의 너는 로크를 듣잖아. 少し寂しそうなこんな歌を聴かせよう。少しでも僕に近づいてほしくて、恋を乗り越えてきた。恋を乗り越えてきた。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근데 너무 분해요. 아, 더 잘 할 수 있었는데. 친구들도 실패 좀 좀 했대요. 긴장돼서.
그리고 수박끼기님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했어요. 좋았지만 아쉬운 맞아.
아쉬운 점 많지.
다음에는 꼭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오늘 아쉬웠던 부분이 좀 많아서 반성을 하고 더 노력을 하고 좋은 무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뭔가 인사 같은 거 만들고 싶네요.
아,
하나, 둘, 셋. 해피?
해피입니다.
<laughs> 우리는 해피?
해피.
텐션 너무 낮은 거 아니야? 아이돌 할 수 없어.
하나, 둘, 셋. 우리는 해피 였습니다.
하삐 감사합니다.